자, 안녕하세요. 암호화폐와 리플 XRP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리에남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아침입니다. 현재 불안한 시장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새벽 다섯 시쯤 되는 지금 녹화 시간 기준 현재 비트코인은 이만 구백 불, 이더리움은 천삼백칠십오 불, 엑스알피는 삼십삼 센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내일이면 미금리 인상이 발표되는데 전문가들 인터뷰를 봐도 그렇고 여기 씨엠이 그룹의 예측을 봐도 그렇고 아마 저번과 같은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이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이는 인플레이션이 낮아져서가 아닌 경제 둔화에 대한 우려 때문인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새벽에 재밌는 뉴스가 하나 있었는데요. 높은 인플레이션에도 불구하고 미국 상원은 오늘 반도체 산업에 이천팔백억 달러를 주입하겠다는 법안을 통과시켰다고 합니다. 인플레이션이 날뛰는 상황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는 사람들도 있고, 반대로 미국의 경쟁력을 키우고 반도체 공급난을 줄이기 위해 필요한 법안이다라는 사람들도 있어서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재밌는 건 국회의원 낸시 펠로시의 남편이 시장이 이렇게 불안한 상황에도 지난주 엔비디아 주식을 엄청 사들였다는 겁니다. 이 법안이 통과된다는 걸 알지 못했다면 낸시 펠로시의 남편이 정말 엔비디아를 대량 매수했을까요? 낸시 펠로시는 내부 거래가 아니라고 주장하지만 국회의원인 만큼 법안 통과 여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허락된다는 건 개인적으로 좀 어이가 없습니다. 그러면 내부 거래 조사를 담당하는 에스이씨는 이에 대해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아무 의견이 없습니다. 왜냐면 에스이씨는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굴려서 돈을 벌까 고민하느라 너무 바쁘기 때문이죠. 더 정확히는 거래소를 어떻게 잡아먹을까 궁리를 하고 있는 요즘 에스이씨입니다. 어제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의 증권 판매에 대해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얼마 전 내부 거래 사건의 진짜 목적이었던 건 이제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 여파로 현재 코인베이스와 XRP 커뮤니티 사이에 텐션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의 법률 책임자 폴 그레이월은 우리는 증권을 절대로 판매하지 않는다라며 버티고 있는데, 버티고 있다는 건 다름이 아니라 에스이씨가 증권이라고 지목한 코인들을 엑스알피와는 달리 상장 폐지하지 않고 여전히 거래 중이란 말입니다. 이에 당연히 XRP 홀더로서는 어이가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리플 소송이 걸리자마자 엑스알피를 상장 폐지해버리고 아직까지도 재상장시키려는 움직임이 아예 없기 때문이죠. 근데 좀 더 차분하게 생각을 해보면 사실 이 모든 상황이 처음부터 에스이씨의 계획이었다고 보여집니다. 이 모든 상황에 대해 존 디튼 변호사가 정확히 짚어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에스이씨의 정밀한 계획 한번 들어보시죠. 첫째, 리플을 상대로 증권 소송을 건다. 하지만 리플 외에는 아무도 쫓지 않는다. 결과적으로 이미 리플을 싫어하고 이더리움의 광팬이었던 코인베이스 운영진들은 단순히 엑스알피만 상장 폐지를 하게 된다. 사실 엑스알피가 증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해도 단순히 에스이씨를 피하기 위해 상장 폐지를 하게 된다. 둘째, 브래드 셔먼 같은 정치인을 이용해 엑스알피를 상장 폐지한 것 자체가 거래소들이 엑스알피가 증권이라고 인정한 것이라는 이야기를 퍼뜨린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엑스알피보다 더 증권에 가까운 코인들을 상대로 소송을 건다. 그러면 거래소들은 할 말이 없어진다. XRP 홀더들마저 코인베이스의 이중성에 등을 돌려버리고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분산된다. 이게 바로 처음부터 에스이씨의 계획이었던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 내부 분열을 일으켜서 정복을 하려는 거죠. 이런 계획을 짜는 게 직업인 사람들에게 리테일 트레이더나 소형 회사들은 여태까지 당하고만 있었겠죠. 하지만 이번엔 에스이씨도 예상하지 못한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에스이씨의 수작들을 꿰뚫어보고 집착 수준으로 진실을 파헤쳐서 결국 빌 힌먼 이메일의 일부까지 공개해버린 존 디튼 변호사와 분노로 가득 차있는 XRP 커뮤니티죠. 나머지 커뮤니티들이 밈코인에 집착할 때 지난 이십 개월 동안 우리는 긴 싸움을 해오면서 이런 정보 싸움에 특화되었습니다. 조셉 루빈과 이더리움 게이트, 빌 힌먼과 제이 클레이튼의 알리페이와의 관계, 게다가 힌먼이 법을 어긴 증거까지. 나머지 커뮤니티는 군말 말고 XRP 커뮤니티와 합심을 해야겠습니다. 바라는 게 있다면 코인베이스는 당장 엑스알피를 재상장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엑스알피는 은행들만을 위한 banker 코인이라는 이상한 생각부터 고쳐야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겐슬러가 늘 하는 말이 있죠. 에스이씨에 와서 증권 등록을 하라라고. 그런데 조금 전 트위터에 폭로된 정보에 따르면 겐슬러는 지난 이천육 년부터 십오 년 동안 본인의 자산관리 회사를 등록하지 않은 채 불법으로 유지해온 것이 드러났습니다. 많게는 천억 원 정도로 예상되는 본인의 자산을 본인의 등록되지 않은 회사에 묶어놓은 거죠. 왜 암호화폐 회사들이 게리 겐슬러의 말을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저도 이제 에스이씨 지겹습니다. 이제 제발 이 암호화폐 시장에 관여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이 사람들 비리에 대해 조사하는 것도 지겹고 부패와 정치 싸움에 놀아나는 것도 그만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싸움이 끝나려면 결국 국회가 법을 새로 세우거나 제정해야 한다는 이 기사에는 저도 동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법이 없으니 에스이씨 같은 부패 비리기관이 마음대로 법을 만들어서 본인들의 이득을 챙겨가는 거죠. 생각해보면 바이든의 행정명령도 그렇고 루미스 질리브랜드 재정법도 그렇고 외부적으로는 에스이씨보다는 씨에프티씨의 관할을 넓혀주려는 움직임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이건 에스이씨의 마지막 발악 같은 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짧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도 에스이씨에 관한 이야기를 주로 했는데요. 사실 오늘도 리플넷과 오디엘 확장에 관련해서 아주 좋은 호재가 있었는데 어, 오늘 내일 시장이 조금 회복되기를 바라면서 내일 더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채널 멤버십이 드디어 활성화되었습니다. 부끄럽지만 만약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채널을 꾸준히 보고 싶으시다 하신 분들은 한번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옆에 조인 버튼을 누르면 세 가지 레벨과 혜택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떤 레벨을 선택하시든 상관없이 많이 가입해 주신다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삼 단계에 있는 포트폴리오는 특히 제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도록 설정해 놓는데 시간이 정말 많이 들었는데요. 이 불안한 시장에 제가 어떤 포트폴리오를 가져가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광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내일 아마 금리에 관한 소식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